조용히 웃으며 성공하는 사람들, 겉으로는 평범해 보여도 속은 누구보다 단단한 사람들. 그들은 왜 침묵을 지킬까요? 그리고 왜 침묵 속에서 더 큰 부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부자가 되려면 침묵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말이 많으면 기회는 줄어든다. 우린 종종 좋은 일이 있을 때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어집니다. 가까운 친구에게, 가족에게, 동료에게. 나 요즘 이런 일 준비하고 있어. 앞으로 이거 해보려고 해. 라고 말하는 순간 상대의 말 한마디에 우리 마음은 쉽게 흔들려 버리죠. 그거 너무 어려워. 너 같은 사람이 그걸 할 수 있을까? 요즘 그거 망해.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부자는 이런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내 계획은 내가 끝까지 지켜야 한다는 걸 알기에 쉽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공한 기업가 이건희 회장은 항상 중요한 결정은 조용히 내리고 결과로 보여줬다고 합니다. 괜한 예고 없이 함부로 떠벌리지 않고 세상은 결과로 설득하는 법이니까요. 침묵은 자신을 지키는 보호막이자 계획을 완성으로 이끄는 강력한 장치입니다. 이. 부자들은 말을 아껴 정보를 얻는다. 많은 사람이 자기 이야기를 하느라 상대방의 소중한 정보를 놓칩니다. 반면 부자들은 듣는 힘을 키웁니다. 이건 단순히 말없이 듣는 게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 사이, 표정, 감정, 분위기까지 섬세하게 읽고 해석하고 거기서 기회를 발견하는 능력이죠. 실제로 워런 버핏은 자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로 귀 기울임을 꼽았습니다. 말하는 시간보다 듣는 시간이 많을수록 내 인생의 질이 높아졌다. 말은 쉬워 보이지만 잘 듣는 건 어렵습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걸 참고 상대의 의도를 천천히 듣다 보면 우리가 몰랐던 숨은 기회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부자는 이걸 귀신같이 캐치합니다. 삼. 조용한 사람은 가벼워 보이지 않는다. 우린 가끔 너무 가벼운 말, 무책임한 농담, 불필요한 과장으로 우리 자신을 스스로 깎아내리기도 합니다. 말이 가벼우면 사람도 가벼워 보입니다. 반대로 말을 아끼고 무게감 있게 반응하는 사람은 그 존재만으로도 신뢰를 줍니다. 부자들은 대화를 나눌 때 말의 무게와 온도를 조절합니다. 누군가가 힘든 얘기를 할 때 함부로 농담으로 넘기지 않고 누군가가 조언을 구할 때 쉽게 결론을 내지 않고 상대의 입장과 상황을 이해하며 말을 한 템포 늦추고 신중하게 건넵니다. 그 신중함이 이 사람은 믿을 만하다는 인상을 남기고 그것이 결국 기회로 이어지는 법이죠. 사. 침묵은 감정을 지키는 무기다. 우린 하루에도 수십 번 짜증나고 억울하고 분노할 일이 생깁니다. 특히 성공을 향해 나아갈수록 비난과 시기, 조롱을 더 많이 받게 되죠. 그때마다 감정에 휘둘려 말을 내뱉으면 결국 손해보는 건 나 자신입니다. 부자들은 이런 상황을 겪을 때 말을 아끼고 침묵을 선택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그 속에서 더 단단해지며 상황을 냉정하게 분석해 더 현명하게 다음 행동을 준비하죠. 오프라 윈프리도 이렇게 말했어요. 성공은 나를 공격하는 사람과 말다툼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됐다. 참는 건 약해서가 아닙니다. 진짜 강한 사람만이 참을 수 있습니다. 오. 결과로 말하는 사람은 존중받는다. 누구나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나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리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결과로 증명하는 걸 택합니다. 나 성공할 거야. 이거 꼭 해낼 거야. 말만 하는 사람과 말없이 해내고 결과를 보여주는 사람. 세상은 결과로 증명하는 사람을 훨씬 존중하고 신뢰합니다. 말로 가치를 높이려 하지 않고 결과로 가치를 입증할 때 그 사람은 진짜 어른이 되고 진짜 성공의 자리에 올라섭니다. 육. 내 성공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 성공하고 돈이 많아지면 주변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좋은 척, 친한 척, 걱정하는 척. 하지만 그 속엔 질투, 욕심, 숨은 의도가 섞여 있습니다. 이때 침묵은 나를 보호하는 유일한 무기가 됩니다. 내가 어디에 얼마를 썼는지, 무슨 계획을 세웠는지, 얼마나 벌었는지 괜히 말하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누군가의 타깃이 되어버립니다. 부자들은 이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침묵으로 내 세계를 지키는 것. 그게 결국 내 부를 지키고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침묵은 결코 약함이 아닙니다. 침묵은 가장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의 무기입니다. 많이 말하고 많이 보여주려는 사람은 결국 중요한 것을 지키지 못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제부터 말보다 행동, 계획보다 결과, 흥분보다 침착, 가벼움보다 무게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침묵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혹시 오늘도 불필요한 말로 당신의 에너지를 흩뿌리고 있진 않나요? 오늘부터 침묵의 미덕을 지켜보세요. 당신의 가치와 기회, 그리고 진짜 인생이 달라질 테니까요. 결국 진짜 부자는 조용히 웃는다.